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통일에 대해서도 앞으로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선생님께서 법문하신 중에 동과 서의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먼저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동서의 갈등을 해결하는 실마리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서 풀어나가야 되는지 질문 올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동서는 생장수장 질량이라고 그랬어요. 육생량이 하나로 만나요. 서로의 자기 권력, 자기 지위, 자기 명예, 자기를 내세울 수 있는 꺼리가 될 때 동서양은 움직이는 것이죠. 동서양은 사방을 통해 사계가 자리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남북은 이 생장수장의 질량을 잡, 잡아주기 위해 버팅기고 있는 것이죠. 제대로, 제대로 그 중심잡이 질량으로서의 그 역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보세요. 왜 우리나라가 뿌리 민족인가? 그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 사이에 있고 그 해양 세력 두둑이 바짝 와 있어요. 이 두둑과 하나, 하나의 선상, 삼십칠 도의 선상으로 연결된 게 격가지의 그 중심을 저는 미국이라고 했습니다. 미국이 바로 서 있는 것이죠. 이 격가지, 과일나무에서 과일이 최고로 많이 열리는 곳이 중심가지입니까? 격가지입니까? 격가지에서 열려요. 그래서 미국은 뭐예요? 미국은 세계의 다인종 국가로 자리하고 있어요. 다인종 국가로 자리하고 있는데 이 다인종들을 어떻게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는 대안을 마련하지 못하고 육생량으로만 어떻게 해결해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거기는 아직까지도 총기 수지를 누구나 할 수 있게 있어요. 그래서 총기 사고로 일 년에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이들이 세상을 떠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기는 격가지의 핵심은 다인종 국가가 살아가는데 육생량만으로 하나 되어 살아가게 만들 수 없으면 이 역력히 드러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해양 세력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또 이 해양 세력의 근본을 좀 알고 넘어가요. 해양은 바닷물이요. 민물. 민물 하늘에서 내리는 민물이라는 얘기죠. 우리 육신도 똑같아요. 이 피, 이 흐르는 피를 우리는 그 해양 세력, 그, 그, 그 바다로 얘기할 수 있고, 이 핏줄은 뭐예요? 민물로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저기도 민물과 바닷물이 혼합이 되어 있어요. 그 민물이 모든 육생의 생명체를 좌지우지하고 있다는 얘기죠. 우리는 이 그 살게서 피 조금 찌르고 흘러도 그렇게 생명에 지장은 없는데, 핏줄이 끊어지고 어디도 끊어지고 순간적으로 막아내지 못하면 생명의 위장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민물을 칠성기운이라고 그러고 바닷물을 용왕기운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핏줄을 가지고 생명줄이라고 그러는 거고, 이 피는 이 육의 살을 찌어내는 원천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입으로 먹어갖고 육을 살쪄야 되겠죠. 그러니까 생장수장 질량은 입으로 먹어서 육을 살찌는 그 기운은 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지도를 잘 보십시오. 이 태평양에서 치솟은 용말이 지리, 천왕을 거쳐 속리산을 통해 태백산, 그 천대산을 통해 갖고 설악산, 금강산을 거쳐 태백산으로 올라가는 백두대간이 자리하고 있어요. 이 백두대간이 정확히 동서의 질량을 나눠놓고 있습니다. 산이 많은 쪽은 운용의 주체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서쪽으로 가면 갈수록 들이 많으기 때문에 활동의 주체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 동쪽으로 오면 산이 많아. 백두대간 이 밑쪽으로 우리가 뚝 떨어진 게 봉화, 안동, 그쵸? 울진, 강릉, 뭐 속초 거기에요. 거기 지역이 뭐야? 사면초가 당한 지역이에요. 앞으로 나가려니 바다가 가로막혔고 뒤로 가자니 산이 가로막혀 있어요. 여기서 왜, 왜 천지대자연은 여기서 그대들을 왜 살아가게끔 만들어놨는가 깊이 있게 생각해 봐야 돼요. 백두대간은 용말이 하나의 핏줄로서 대륙을 통해 이어가요. 정확히 백두대간이 백두산에서는 딱 이렇게 어디를 쳐다보고 있어요. 대륙을 쳐다보고 있어요. 대륙으로 올라가 줘야 되는 기운인데. 그러니까 또 이걸 하나 알아주실 게 있어요. 민물의 경계선이 있고 바닷물의 경계선이 있어요.
민부의 경계에서는 우리가 압록강 두만강이라고 그러죠. 같은 핏줄 같은 살이야. 우리 형제란 말이야. 몸통. 그래서 춘망치안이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있고 뗄라야 뗄 수가 없어요. 이 북한이 중국이 도와주고 싶어도 저렇게 하는 건 중국이 어떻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남북은 분명하게 나눠져 있어요. 사, 사방으로. 하나는 생장수장, 동서로 나눠져 있고, 하나는 중심잡이, 그 남북으로 나눠져 있어요. 남북이 중심잡으로 딱 중심을 잡아주니까 생장수장 동서로 인해 갖고 육생량이 들어온 것이에요. 그 정확하게 이 북쪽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체제이기 때문에 이 미국 다민족 국가에서 들어오는 육생량이 두둑 일본을 거쳐갖고 뿌리 대한민국으로 거쳐 딱 삼팔선에 의해 막혀버렸어요. 왜? 거기는 사회주의 체제, 공산주의 체제라거나 이념이 달라요. 살아가는 방법이 달라요. 숨은 한 나라의 하나의 땅에서 쉬는데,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그 본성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이 뿌리 민족이라는 자체는 대장들이에요. 대장의 기질이 너무나 많아. 하나가 되면 싸워. 응? 지금도 이 조그만 땅에서 네가 잘냈니 내가 잘냈니 싸우는 것은 이 뿌리 민족은 이 삶의 원천이고 기운의 원천이기 때문에 전부 대장들이 살아가는 이 땅이에요. 동서로 산맥으로, 백두대간 산맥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 누가 운용의 주체예요? 운용의 주체들은 극한으로 밀어놔 버려요. 충분히 거기에서 그 삶을 박차고 일어나 온누리 하나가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는 대안을 만들어 낼 수 있는 이들이 극한의 땅에서 살아가게 만들어 놔요. 백두대간 안쪽 영남에서 살아가는 이들이 운용의 주체라는 얘기죠. 기질이 만만치 않아. 좋은 여건으로 안 줘요. 좋은 여건으로 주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면 나태해져. 거만해져. 아상의 차, 아만의 가로채. 그러니까 육생량에 빠져 하나 되어 나가는 화합의 에너지가 무엇인지 모른다는 얘기죠.
영남이 운용의 주체입니다. 호남이 활동의 주체예요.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는 대안을 영남에서 마련을 해 나가야 하는 것이죠. 여기가 왜 산이 많겠어요? 산 넘어 산, 산 속의 산, 기운과 기운 속에 지리에서 태백을 거쳐 속리산에서 금강산을 거쳐 왜 백두대간까지 이어져 가겠어요? 산맥이 있으면 산맥 안에는 뭐가 있어요? 물줄기가 흘러요. 그 물줄기가 어디다 시작돼 있어요? 백두대간에서 시작됐다고. 백두천지에서 흘러나가 하나는 서에서 동쪽으로 그 두만강, 하나는 그 동에서 서쪽으로 압록강, 하나는 그, 그, 그 남에서 북쪽으로 황하강이 흘러가는 이유가 뿌리 몸통은 하나다. 뿌리 몸통이 다시 하나 될 때 어떠한 기운이 머물러 하나, 그, 그 영호남이 하나 될 때 하나 되어 살아가는 이 대안은 영남이 만들어 나가야 하는 것이에요. 운용의 주체가 법. 왜, 왜 부산이 있고 왜 대구가 있을까요? 대구 위에는 서울이 있죠. 그렇죠? 이 부산의 부자가 무슨 부자인 줄 아십니까? 솥뚜껑 부자예요. 열을 받잖아. 그러면 태평양은 뭐예요? 열이죠. 그리고 두둑을 열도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태평양의 기운을 열도가 막아주고 막아주는 열도의 기운이 어디로 들어와요? 부산을 통해 들어온다. 모든 육생의 발전의 원동력은 어디에서 시작이 될까? 부산에서 시작이 되고. 그러니까 이 부산은 두둑의 모든 기운을 받아들이는데 이 두둑의 아바타가 부산이에요. 부산이 아바타가 되기 때문에 두둑의 모든 현상이 끝내는 이 뿌리로 들어온다라는 얘기죠. 정확히 일어나는 이 현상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으로 나눠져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중심잡이 질량이 딱 있는 것이지. 사통팔달 되어 살아가야 하는 대한민국이 사분오열이 돼버렸어요. 우리는 하나가 되면 외세의 침략을 받아요.
고려시대 때 외세의 침략으로 몸살을 앓고 조선시대 때 외세의 침략으로 몸살을 앓았죠. 남북이 하나로 딱 갈리는 순간에 세 개의 그 열강들이 하나는 북쪽, 하나는 남쪽을 잡고 있으니 외세의 침략이 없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하나, 해야 될 일이 있어요. 하나 되어 살아가는 대안을 만들어야 하는 것. 그래서 이 땅에 동족상정 육이오가 끝난 이후에 이 땅에 엄청난 기운들을 보내줬죠. 그들이 바로 베이비부머라는 것이에요. 이들이 이 큰 일을 해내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들이 이 땅에 왔기 때문에 이 베이비 부머가 기성인의 핵심이 된 그 무렵이 서른여섯 살이에요. 그때가 천구백팔십팔 년 전후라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업그레이드 시대. 그러니까 이들이 가져오는 그 육생의 기본금 사조는 때가 되면 올랐을 거라. 육생의 경제성장은 올랐을 거라. 가져왔으니까 해내는 것이지. 주지 않은데 어떻게 해내겠어. 여기에서 문제는 이 가져온 육생량의 쓰임을 다하는 정신량을 마련을 해놔야 되는 것이에요. 이것을 위해 우리는 해야, 해야 할 일이 동서가 하나 되는 것. 대안은 운용의 주체 영남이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막바지에 이 영남 국힘당에게 주는 시련이 무엇인가. 어버이의 해철이라고 내가 앞서 법문을 얘기를 했죠. 그대들이 진정한 개혁을 일으켜야 할 때라. 만악만내 용변부동본. 만 번을 왔다 갔다 한들 용변. 개혁을 일으키지 않으면 바뀔 게 하나도 없다. 그래서 개혁을 일으키기 위해 지금 표적을 내리고 있는데 이 영남의 그 국회의원들은 자기 자리만 지키기 위해 앉아있지 누구 하나 총대 매서 개혁을 일으키고자 하는 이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게 안타깝다는 얘기예요. 이러한 일이 왜 일어나겠어? 업그레이드 시대 일 대 삼십육 년 삼 대 백팔 년의 막바지가 이천이십사 년 전후라. 이천이십사 년 전후에 선순환의 근본을 일으켜야 되고 영호남이 하나가 될 때 남북이 하나 되는 것.
남북이 하나 되는 건 내가 그랬죠. 그 육생량은 해양 세력, 미국을 거쳐 일본을 통해 부산을 거쳐 서울로 왔어요. 그러면 육생량에 정신량을 부과시켜 나가는 것은 대륙으로 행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대륙 횡단 열차를 구성해 나가갖고 그 문을 열어야 된다고 저는 얘기를 했습니다. 남북 통일. 이제는 내가 이 말을 할까 말까 지금 망설이는데, 진짜 남북 통일이 되고자 한다면 대륙 횡단 열차가 열려야 돼요. 그러면 오 년 안으로 통일이 됩니다. 이거 되기 전에 영호남이 하나 되어 살아가는 진정한 사와 정으로서 날개짓하는 정당이 만백성을 위한 국회의원들이 자리에 있을 때 가능하다는 얘기죠. 지금까지 자리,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 자기 명예를 지키기 위해 만백성은 속 터져 죽겠구만. 지금까지도 뭘, 아까 뭐, 무슨 비리? 투표? 어, 부정투표? 그런 거나 그렇게 얘기하고 있으니 산자는 닫고 죽는다는 죽으라는 이 꼴로 우리는 태양하고 말았어. 영남이 그만큼 중요해. 그만큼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보수의 가치를 높이고자 기치를 세웠잖아. 그러면 균형을 맞추고자 호남의 그 진보당의 그러한 들어오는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스스로의 도야는 넓혀야지. 그거 넓히지도 않고 자기 자리 지키고자 하는 행태만 벌이니 골병 드는 건 만백성이야. 법은 나왔어. 선순환의 법은 나왔다고. 이거에 눈을 뜰 수 있는 자가 누구냐는 얘기지. 언제든지 가져다 쓰라 이거야. 부족한 만큼 올려놓을 테니까. 후천시대 열어가는 답이 여기에 있는 것이지. 그러면 통일은 큰 문제가 안 된다. 해양에서 쉽게 얘기한다면 해양이 피해서 모든 육생량이 공급이 되면 대륙 그 힘줄로 골고루 퍼져나가야 될 거 아니야. 삼의 차원. 내가 이 지구를 뭐라고 그랬어요? 지구는 살아있는 하나의 생명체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구는 살아있는 하나의 생명체란 말이야. 왜 지진이 왜 일어나고 왜, 왜 안에서 활화산이 일어나고 화산이 왜 폭발해? 그러니까 지구가 살아있는 것이지. 그러니까 이 지구의 몸뚱이가 인간 육신의 몸뚱이랑 같은 것이고, 인간 육신의 몸뚱이가 우리 그 이 태양계, 수금지화 목토 천하명 태양계와 같이 이루어졌고, 또 이 삼라만상 태양계를 감싸는 우리 은하, 그렇죠? 또 우리 은하를 감싸는 삼라만상이 하나로 움직여요. 그러면 이 태양계가 있는 지구는 과연 삼라만상 중심에 있냐, 아니면 삼라만상의 끝에 있나? 어디에 있겠습니까? 요즘에는 정확하게 그 유튜브에 다 나오되 끝에 있다고, 끝에 있는 것입니다. 뿌리이기 때문에, 모든 에너지의 뿌리 있기 때문에 끝에 자리하고 그를 통해 갖고 몸통이 자라나 가지가 퍼져나가는 게 삼라만상 형상인 것이지. 그게 하나 되어 살아가는 것이고, 그게 삼 차원의 의미라는 것이죠. 대화는 나왔어. 이로운 자가 이로운 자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아쉬운 자인 것처럼 그 코스프레만 해다니 어떻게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다하며 살아갈 수 있겠느냐는 것이죠. 자, 이 질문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